경남 현안에 대한 극과 극의 시각이 만나는 시간, 국과국. 오늘의 주제는요. 경남 학생인권조례 찬반 논쟁입니다.
대환영을 합니다.
네.
사회에 나왔을 때 시민으로서의 기본적인 민주적인 어떤 역량이나 자질, 그런 것을 갖출 수 있는 기본 제도적 틀이 바로 학생 인권 조례다.
학생인권 조례의 사항을 보면은 그 훈육의 제도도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이런 부분이 제도적으로 또 막히는 부분이 있죠. 그래서 또 사회적 합의가 아직 좀 덜 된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.
성적 지향, 성 정체성, 임신 또는 출산 등으로 차별을 해선 아니 된다.
임신 또는 출산은 이게 웬 말입니까? 딸을 가진 부모가 이 이야기를 듣는다면은 참 정말 우려와 걱정이 너무 앞서지 않겠느냐. 성적인 자기 결정권이 아직 미숙하다라고 보는 거죠. 우리 청소년들이.
굉장히 왜곡된 선전을 많이 해왔습니다. 학교에서 뭐 학문 섹스를 가르친다. 뭐 예를 들면 이런 황당한 이야기를 내용에 담아가지고 막 선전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이제 그분들의 주장에 불과하다.
너무 극단적이다.
네, 우리 학생들이 그 출산이나 임신 같은 경우에 대부분이 원치 않는 또는 성폭력의 피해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, 그런 걸로 인해서 학교 안에서 차별받지 않고 부당한 대우 뭐 이런 것을 제대로 보호하기 위해서 그 조례 내용이 명시되어 있는 것이지, 그것은 뭐 조장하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닌 점에서
네.
학생인권 조례 보면은 이제 학생 소지품 검사도 못하게 하고 위험한 조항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흉기라든지 또 술, 담배 등 들고 와도 그걸 검사할 수 없다고 하면은 이 훈육이라는 게 없는 거죠. 그럼 공교육의 기능 자체가 아예 저는 필요 없다고 보는 거죠. 그럼 학교를 아예 없애야 되는 거죠. 제가 볼 때는 실제로.
네.
그런데
<laughs> 체벌도 안 되고 반성문도 안 되고 그러면은 진짜 현실적으로 이 아이의 불량한 태도에 대해서 어떤 교육이 이제 남아 있을까요?
학생들이 자치를 통해서, 학교 구성원이지 않습니까? 자치를 통해서 좀 자체적으로 어떤 좀 규칙을 정하고 스스로 정해서 스스로 지켜나가게끔 하는, 예.
학생들이 할 수 있다.
우리 여영국 위원장님께서는 말씀이 다 좋은데 너무 좀 이상향적이다.
알겠습니다. 네. 네. 아.
현장에 지금 교육의 현장의 목소리가 좀 정반대의 목소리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당연히 그 사이에서 초반에는 갈등이 당연히 생길고 그런 갈등이 좀 많아질 소지가 있다. 뭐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그것은 오히려 발전을 하기 위한 진통이다.
이런 입법 예고를 통해서 사회적 합의를 들어가지고 아마 뭐 수정할 부분은 수정하고 하지 않겠나. 학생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사, 학부모가 다 구성원들 아니겠습니까? 이런 분이 잘 사회적 공감대가 합의될 수 있도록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.